고금리의 영향으로 내 집 마련의 기회가 쉽지 않은 요즘, 계약금 천만 원, 중도금 무이자, 입주시까지 추가금 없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 아산시 중심 생활권의 풍부한 인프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아산 한신더휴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위치로는 충남 아산시 권곡동 이백사십 다시 이 번지 일원에 위치합니다. 지하 이 층부터 최대 지상 이십 층, 일곱 개 동 총 육백삼 세대로 공급됩니다. 선호도 높은 팔십사 타입과 희소성 있는 구십사 타입 구성으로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는 조망권과 일조권의 우수한 주거 쾌적성을 갖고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 총 칠백팔십사 세대로 충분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아산 한신더휴 아파트는 아산시 원도심에 위치하는 아파트인데요. 특히 이미 형성된 주변 인프라는 입주민들께서 입주 후 누릴 수 있는 생활의 만족도는 매우 우수할 것입니다. 버스터미널을 중심으로 형성된 아산시 중심 상권으로 롯데마트, 롯데시네마, 하나로마트, 병원, 금융기관 등 충분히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어 특급 생활 프리미엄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주변으로 곡교천과 은행나무길, 골프장, 야영장 등이 있어 바쁜 일과 후 충분히 휴식과 힐링할 수 있는 공원 및 산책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산 한신더휴 아파트는 우리 아이들의 교육 여건에 있어 아산시에서 손꼽히는 교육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데요. 일 킬로미터 이내에 권곡초등학교, 충무초, 아산중학교와 고등학교 등 내 아이의 안전한 통학이 가능합니다. 특히 온양동 학원가의 학원 밀집구역이 인접해 있어 우리 자녀의 높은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산 한신더휴 아파트의 교통 인프라 역시 매우 우수합니다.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이 인접해 있어 수도권과 타 지역으로의 이동이 수월하며 사십오 번 국도를 통해 응봉산단과 평택으로의 진출입이 우수합니다. 그리고 사십삼 번 국도를 이용해 배방, 탕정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올해 말 개통 예정인 아산아이씨가 인접해 있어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을 구축할 예정으로 전국 주요 도시의 이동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산 한신더휴 아파트 주변 개발 호재로 아산시 삼성전자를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삼성전자의 십삼 조 대규모 투자 계획으로 약 팔만 명 이상의 고용 창출은 풍부한 인구 유입과 도시 발전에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기업의 투자 계획으로 풍부한 일자리와 교통환경 개선 계획의 효과는 아산 한신더휴 아파트의 높은 미래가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개발 호재, 교통호재 그리고 대기업 투자 계획으로 이미 많은 분들께서 아산 한신더휴 아파트를 선택하셨습니다. 높은 고금리의 영향으로 내 집 마련의 선택이 쉽지가 않은 요즘 파격적인 분양 조건을 내세우고 있는 아산 한신더휴 아파트는 선택하신 분들의 만족과 기대감으로 이미 현장 열기는 뜨겁습니다. 현재 동 호수 지정 계약 중입니다. 일팔칠칠 공오육오로 상담받으셔서 좋은 동 호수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일팔칠칠 공오육오 지금 전화주세요.